자, 오랜만에 돌아왔죠. 오늘은 우리 승한애와 같이 썰풀이 방송. 네, 우리 승한애가 PPT 준비하거든요.
자, 제가 PPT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썰.
사진만 정리했어요. 왜냐면 내가 사진을 순서대로 보내도 이 새끼가 순서대로 안 열더라고요.
자, 팬페스타 다녀온 후기 9월 6일 경주 LCK 했었죠. 그 전에
무려 팬페스타 이제 3년차.
벌써 3년 차요.
고인물.
나름 짬바가 있습니다. 뭐 아무튼 이번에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 생각보다.
맞아, 맞아.
원래 엄청 바글바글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생각보다 조금 더했어.
맞아. 맞아. 근데 좀 사람이 좀 바글바글했던 거는 이제 요런 친구, 보통 이런 친구들이나 인플루언서, 게임 유튜버 분들 보러 많이 오시는데 이번 팬페스타는 QWER 팬분들이 미리 줄을 서 계셨다 막 이런 걸 들었지 내가.
아, 맞아 맞아.
장난 아니었어.
이번에 QWER 분들 같이 했거든요.
응.
그래서 그분들 팬이 거의 다였던 것 같은데.
거의 다였어.
맞아.
왜냐면 그분들 공연하실 때 그 공연장 자리가 거의 100명이 풀좌석이라면 150으로 찼고 얘네 대회할 때 한 60 찼거든요.
맞아. 그분들 없었으면 진짜 횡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순서대로 가보겠습니다.
순서대로 순서대로.
이래 와가지고 도착해서 사진 찍은 건가?
그래서 이제 도착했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미리 오라고 했어요. 얘를 미리 오셔서 상식님 메이크업도 받고 헤어도 받으세요 하는데 얘가 받을 아이냐고요. <laughs> 받아라 받아라 하는데 자기들은 싫다고 싫다고 해가지고 결국 나나랑 같이 나와가지고 한 바퀴 돌자 하고 나왔지.
메이크업? 그런 거 안 받지. 상남자는 그런 거 안 받습니다.
에휴.
바로 도망. 바로 요 푸드트럭 있는 대로 도망쳐서. 아, 이거 승한애가 찍었는데 이거 웃기다고.
죽였는데. 아, 이게 너무 웃기지 않아? 나는 이게 진짜 너무 웃겼거든? 근데 얘는 별로 안 웃기대.
아니, 뉴메타 나미와 알리스타의 보띠오 연반 불반.
이게 그거 연어 초밥이랑 불고기 초밥 하는 데인데 나미랑 알리스타 보듀오래. 나 너무 웃긴 거야 이게.
아니, 살짝 <laughs> 억지 경향이 없진 않은데, 듣고 보니까 웃기긴 하더라고.
난 너무 웃기던데?
<laughs>
아, 그리고 진짜 나나는 대스타야.
맞아 맞아.
나나는 진짜 한 번 걸을 때마다 나나님 약간 이러면서 오고, 근데 얘 팬들은 어떻게 하냐면 막 이렇게 뚜벅뚜벅 이렇게 걸어. 그러면 보고 흠칫 놀라고 한 바퀴 일단 한 번 뒤로 간 다음에 빤히 쳐다봐. 계속 자기 쳐다봐줄 때까지 계속 쳐다보다가 내가 그러면 이렇게 얘 손을 맨날 잡고 다니잖아요. 그럼 내가 그거를 눈치를 채고 얘 손을 놓고 내가 먼저 걸어가. 그러면 이제 호다다다닥 달려와가지고 이제 사진 찍어주세요 이러면.
그래 왜 나나는 계속 저러고, 이건 나나 커피인데 내가 계속 시다바리 하고.
맞아, 나나는 맞아. 이제 얘 시다바리 하고 그러고 이제 나나 자기 저기 나나 두고 우리 들어가 있자 하고 이제 들어가려는데 얘도 잡혔음.
<laughs> 이건 무슨 장면? 아, 이거 나야?
아, 그리고 이거는 내가 왜 찍었냐면은 진짜 얘가요 진짜 여자 팬들이 정말 보기 드물거든요. 그러니까 승순이 분들이 계셨어. 온라인에만 존재하던 게 아니었어요. 실제로 있었어. 심지어 두 분이셨다니까? 그리고 이제 갑자기 올라갔지.
이렇게 팬페스타 시작하고.
팬페스타 시작.
아, 근데 시작하기 전인데 그 하이라이트, 오늘의 하이라이트 썰.
아니, 이거는 팬페스타 하고 나서 이제 QWER 분들 이제 그 뒤로 이제 올라가야지.
일단 이 트럭? 내 거 뭐 볼 것도 없어.
아, 볼 건 없어요 사실. 예.
이번에 나 그 뭐야 너무 못해가지고 아무튼 이래 와서 했는데, 아, 우리 멤버들
간단하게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소개.
아이야!
<laughs> 아, 근데 이거 말씀드려야 돼.
네.
저 MC분이 다 모르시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전문 사회자분이셔가지고 본인이 이제 대본 숙지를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단 말이야. 근데 진짜 열심히 하셨나 봐. 갑자기 보자마자 아이야 봐가지고 얘 보면 표정 보면은 좀만 돌려봐. 진짜 개당황했어.
맞아, 맞아.
간단하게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아이야!
보면 눈 <laughs> 커다래져가지고.
<laughs> 깜짝 하고 저랑 우리 나나랑 요 뒤에는 파동님, 고라파동님이고, 날콤님이랑 요 사이에
현장의 승.
요 사이에 이제 인피님.
인피님이랑 여기는 이제 네오님이라고 그 코스프레 틱톡에서 하나?
저 겁나 유명하지. 틱톡 300만 팔로워.
나는 몰랐는데 엄청 유명하신 분.
저 유명하신 분임.
아무튼 요렇게 해서, 아니 경기를 너무 못했어. 못한 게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난 맛있게 하고 싶었는데 맛있는 그 증강도 안 주고 뭐 그냥 상황적으로 너무 맛이 없었어 그냥. 그러고 그냥 3등하고 말아버렸습니다.
응.
근데 하이라이트가 있다 아직.
아, 나 저 빨리 읽어줘.
뭐.
상식님 키 엄청 크신가 보네요, 저거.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
<laughs> 아니.
이거 화면 보고, 여보, 키 되게 크게 나왔다. 갑자기 근데 갑자기 나나 옆에서 내가 키가 작아서 그래. 이러는 거야.
<laughs> 맞아. 내가 나나 옆에서 덕을 많이 봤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 이거, 그래서 쟤네 경기하는데, 아, 뭔가 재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나나도 없고 얘도 없고 알아볼 사람도 없겠다.
와, 재미가 없다.
이제 나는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면서 참여하고 했는데, 야, 님들, 로지텍 기기가 아니고 아이스크림 맛집임.
<laughs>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서 여기 온 사람 있으면 꼭 이걸 먹어봐야 된다 해가지고 내가 찍어서 올렸지, 카페에.
아, 맞아. 로지텍 뭐 이벤트로 막 두두두두두 하는 거 점수 많이 따면 마우스 주고 그랬는데, 근데 실패하면 아이스크림 주거든요?
응. 맞아. 응. 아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
근데 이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다.
존맛탱임. 그리고 이제, 야, 이제 여기서 이제 본론. 이 아이가 왜 갑자기 어깨가 이렇게 수줍게 이렇게 돼 있고 손을 이렇게 가슴에 대고 있냐면 지금 가슴이 너무 벌렁벌렁거려서 그래.
아니, 근데 이게,
이 발랑발랑거리기 전에 뭐가 있었냐면은 원래 QWA 이런 분들이 여성분 네 분이시고 그리고 워낙에 유명하신 분들이잖아.
아, 네, 이렇게 손 하고 있는 이유.
매니저분들이 이제 아 죄송한데 그 남자분들 많으니까 그 너무 막 말 걸지 마시고 약간 그런 식으로 주의를 조금 주셨어. 왕 예쁘시다 이러면서 이제
아, 맞아. 이제 또 연예인이고 하니까 이제 너무 막, 뭐 이런 거 하지 말라 해서 우린 아예 그냥 눈 내리 깔고 그냥 오신지도 모르게끔 그냥 우리 할 거 하고 있었어.
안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맞아 맞아. 그냥 가만히 앉아서 눈 이렇게. 근데 이제 이 순서대로 이렇게 오셨어. 그 시연님 앞에 계시고 초단님, 마젠타님, 그 다음에 희연님 이렇게 딱 계셨는데 시연님 이렇게 앞에 가시고 계시고 그리고 초단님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갑자기 얘 얼굴 보더니 어? 하시는 거야. 그래서 어? 얘 얼굴 못생겨서 보고 놀래셨나 보다. <laughs> 왜냐면 저분들 주변에서 볼 수 없는 페이스야. 그래서 놀래셨나 했는데 갑자기 어? 상식님 저 너무 팬이에요 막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그거 듣고 둘 다 일단 멘붕이었거든.
맞아.
갑자기 나는 툭 튀어나온 거야. 얘를 왜요? 라고 된 거야, 나는.
<laughs>
왜냐면 저분은 너무 유명하셔. 거기다 지금 아이돌이시고 그거 하잖아.
맞아, 맞아. 아, 그냥 연예인이 나의 팬이라는 그것 때문에.
그니까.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심장이 나 심장이 너무 벌렁벌렁거려. 그러면서 이제 손 이렇게 딱 여기다 대고 있는 거야.
아니, 그때 딱, 아무튼, 딱 그러고 입장하셨는데
어떤 거 나오느냐에 따라서 덱을 바꾸고 싶은데 사실 요새는 게임을 하기보다는 보는 걸 많이 해가지고 제가 과연 실력을 보여줄지 예능을 보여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 어. 그러면은 또 궁금하네요. 우리 그 초단님은 TFT 방송 볼 때 좀 어떤 분 방송을 많이 참고를 하는지 우리 아.
저 승상식님 방송을 진짜.
님들, 아, 잠깐, 아, 나 얘 이러는 거 꼴받아. 아, 잠깐만, 많이 믿는데 다른 여자 보는 걸 자랑 이게 아니에요.
찬미하라.
내가 얘보다 QWER 영상 더 많이 봐요.
<laughs> 찬미하라.
아니, 봐봐요. 저 요정 같은 사람이 얘를 언급했다니까? 저 요정 같은 사람이 얘를 언급했다고요!
찬미하라. 고맙습니다, 초단님. 아, 나는 너무 아쉬운 게 이러고 이제 진짜 워낙 연예인이시니까 대화를 아예 못해서 그냥 딱 팬, 오, 저도 팬 또 딱, 오, 오 하다가 그게 끝이긴 해가지고 그 부분이 좀 아쉬웠다.
진짜. 맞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여기거든요. 딱 여기서 그 일이 우리가 썰 풀었던 아까 그 일이 있고 입장하셔야 되는데 너무 놀라셔가지고 30초 동안 계속 이렇게 계시고 저, 빨리 입장하셔야 돼요.
맞아, 저기가 대기실. 그니까.
지금 가셔야 돼요. 오오오오 하다가 이제 막 이렇게 돼버렸어.
아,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분들 공연하실 때 저기 이제 빨간색 동그라미에 나나랑 <laughs> 얘랑 같이 이제 서 있어가지고 우왕 짱이다 이러면서 봤지.
<laughs> 그래도 초단님 그저 경기를 하셨잖아요. 그렇게 롤체 하신 거 봤는데 진짜 잘하시던데.
근데 그거를 원래 티어가 엄청 높으시대요.
어떻게 보면 시간도 없을 텐데 그냥 짬내서 롤체 하는 거 아닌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앉아서 이제 보고 있었는데 내가 그래도 조금 음악에 대해서 악기에 대해서 조금 안단 말이에요. 내가 그 악기 전공할 때 드럼 치는 친구들은 이게 비하하는 게 아니라 드럼이 진짜 팔 힘이 엄청 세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은 그 드럼 치는 여자애랑은 남자 3명이랑 싸워도 못 이긴다는 말이 있거든? 그랬는데 드럼 힘 장난 아니더라. 저거 올라이브였어요, 님들.
맞아. 그 완전 라이브, 생 라이브로 하셨는데.
오, 진짜 생라이브였어. 나 깜짝 놀랐어. 그 처음에 막 악기 가지고 가시길래 에이, 이런 무대에서 라이브를 어케함! 왜냐면 워낙 공연장이 열악하고 하니까.
맞아, 맞아. 또 맞아.
근데 하시더라. 진짜 개쩔더라. 그래서 얘는 이제 침 줄줄 흘리면서 옆에서 보고 있었지.
아이 나구나.
어.
<laughs>
나도 옆에서 침 잘잘 흘리면서 보고 있고.
이렇게 끝나고 이건 뭐죠?
와, 진짜 쩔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사인, 앞에서 사인 받는 님이에요.
아, 이 나야 이거? 아,
그래서 하는데 이게 또 웃긴 썰이 있어. 자기는 사인하느라 바빠서 몰랐겠지만 이게 이제 님들 보면요. 여기 이제 이거 검정 이게 김승우거든요. 그럼 김승우에 써있으면 이제 애기들이 이렇게 쭈르르 뒤에 해가지고 애기들이 와, 형 사진 찍어요 하고 있었어. 그래서 나는 이제 그 사진 찍는 너네들을 이렇게 옆에서 찍고 있었다? 근데 갑자기 펭구가 뒤에서 아련하게 쳐다보는 거야, 자꾸.
<laughs>
그래서 자꾸 왜 쳐다보자 하는데 얘 표정 보여요? 표정 개아련한 거?
아니 표정 원래 이래 생겼네.
아니 자꾸 여기서 계속 이렇게 머뭇머뭇거리면서 계속 쳐다봐. 그래서 왜 자꾸 쳐다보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사진 찍어요 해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으려고 계속 대기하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야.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사진 찍었지. 근데 이거 진짜 이것도 웃긴 썰이 뭐냐면 님들 이렇게 찍고 나서 이제 카메라 감독분이 나나님 오세요 해가지고 이제 나나랑도 찍었어. 근데 나나한테는 그거 알아?
응?
나나한테는 아 나나님 혹시 이거 찍은 거 이러이러한데 혹시 이 사진 공식 페이지에 올려도 될까요? 물어봤거든?
어?
너는 안 물어봤다? 그러니까 너는 단 한 번도 여쭤본 적이 없어.
나 왜 안, <laughs> 난 그냥 자동이네.
3년 내내 그냥 얘는 3년 내내 무단이었거든요? 얘는 심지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얼굴도 얘 동의 없이 그냥 올라가서 아 올라갔구나 한 적도 있어. 근데 대스타는 다르더라. 대스타는 여쭤보고 올리더라. 아 그리고 우리 황리단길 가서 놀았어요.
다 같이 이제 황리단 경주에서 유명한 길입니다.
황리단길. 응.
승환이가 계속 이거 먹자 해가지고 맥날 강티 아님.
아 이거 쫀득이 쫀맛임. 응. 그래서 저거 이거 맛있어가지고 그거 뭐야 직원분들 드릴 것까지 사서 갔어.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카페 앉아있는데 고양이 지나간다고 둘이 집중한 거 귀여워가지고 찍었어.
맞지, 맞지.
근데 얘네가 원래 팬페스타 끝나고 라이엇 분들이 고생하셨어요 인플루언서 분들 우리가 맛있는 거 사줄게요 해서 이제 모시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모시고 가는데 나는 좀 낄 자리가 아니잖아. 나는 외부인이고 하니까. 그래서 아 자기 맛있게 먹어라. 그리고 저는 혼밥을 진짜 잘해요. 저는 혼자서 잘 놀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냥 혼자서 놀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팀장님이 오셔가지고 같이 가셔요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팀장님이 가세요 같이 가세요 해가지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고 나서 이제 뒤에 가가지고 자기 저녁 메뉴 뭔지 여쭤봐봐 이랬거든. 그랬더니 갑자기 한우 사주신다는 거야. 그래서 바로 갔지.
바로 가야지 그냥.
한우?
바로 바로 한우 조져버려.
한우 못 참지. 여기 이거 님들 봐봐요.
<laughs>
이 고기 한 점에 이거 특타, 요거 한 점에 뽀삐, <laughs> 요거 그웬, <laughs> 요거 이제 요거 아리 요런 거라고.
아니 이 한우 라이엇에서 산 건데 이 한우에 내 지분이 들어가 있다.
알겠어요, 님들? 나 열심히 먹었어. 그리고 나 자랑할 거 있어. 얘가 인천 이거 말해도 되나?
인피님 인천에 안 사는 건 안다고?
사시는 곳? 리스트. 부산 거주 중인 걸로 추측된다. 여자친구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도대체?
아무튼 가까이 사시더라고요.
응.
인피님이 나 정말 놀랬는데 롤체 하는 사람 중 유일하게 거의 나랑 진짜 제일 가까운 데 살아.
이제 이것도 내 지분이 있어.
진짜 많이 친해졌어.
이거 알아주셔야 돼요, 님들. 얘가요 진짜 내성적이에요. 진짜 진짜 내성적이라 솔직히 창노스 아니면 얘랑 놀아주는 사람도 없어요.
<laughs> 맞아.
근데 얘가 보더니 가까이 사신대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내가 가서 번호 따 이랬거든. 일단 아 아니래. 지금은 아니래. 그래서 빨리 가서 따. 아 아니야 지금은 아니래. 자꾸 지금은 아니래. 그래서 내가 빨리 일어나 씨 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내가 보내가지고 그때부터 말터가지고 친해진 거예요. 님들 진짜 내 공 커다.
맞아, 맞아.
진짜 내 공 크다 진짜. 합방이라도 한 번 하면 나 공 커 진짜.
맞습니다. 그래서 합방 얘기했었어. 방송끼리 해서 합방이 아니고 진짜 만나서 합방하는 거. 나 그런 거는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언젠가 또 합방을 기획해 보겠습니다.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내려봐 이거 밑에.
요거 싱가포르 갔다 온 팬분이 주신 건데 이거 커피 잘 달여 마시고 있습니다.
아, 맞아. 이거 와.
맛있더라.
딱 그날 팬분이 그날 딱 도착했대, 한국.
응.
그러고 바로 이걸 산지 직송으로.
맞아. 맞아, 산지. 그리고 저거 미스터 비스트 초콜릿 저거 진짜 구하기도 힘든 거예요.
응. 아, 이거 미스터 비스트네?
저거 엄청 비싼 거야. 너 몰랐니?
난 두바이인가 뭐 그런 건 줄 알았지.
아니, 두바이 초콜릿을 싱가포르에서 왜 사와?
아, 그러네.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초콜릿이에요. 그 싱가포르에서 구해서도.
헐.
응. 그리고 저거 커피 딱 그 쇼핑백 보더니 라이엇 직원분들이 이거 진짜 비싼 커피인데 선물 받으셨어요?
오.
이러더라고. 그래서 우리 둘 다 우리도 뭔지 모르거든.
맞아, 맞아, 맞아. 난 뭔지, <laughs> 잘 모르.
그래서 뭐예요? 이거 비싼 거예요? 그랬더니 이거 엄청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어.
막 커피계 에르메스예요. 막 이러더라고.
근데 팬분 진짜 멋있는 게 주면서 이거 막 좋은 거다, 비싼 거다 이런 얘기 하나도 안 했어.
아, 그냥 드린 거야?
오.
멋있다.
그냥 싱가포르에서 사왔는데 선생님 이거
그리고 심지어 얘 싱가포르에서 주신 건데 이제 나한테 와가지고 뭐라고 전달했는지 알아? 이거 그 무슨 노르웨이에서인가 <laughs> 사가지고 오신 거래. 그래서 자기 노르웨이 말이 안 써있는데요? 이랬더니 아니 무슨 하여튼 리을 비슷한 거야 이러더니 네 글자.
막 그냥 네 글자 나라 다 나왔음.
다 나왔었던 그때 막.
<laughs> 아무튼 오늘의 설방송 여기까지.
끝.
덕분에 잘 했습니다.
끝.
고맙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초단님이 보신다면 부산의 한
아, 뭘 말단 그냥
죄송한데 부산에 한 아줌마 팬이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라고요.
아, 부산에서 합방 얘기하는 줄.
<laughs> 그럼 안녕. 미쳤냐? 어디다 대고 비벼 니가!
<laughs> 아무튼 초단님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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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4, 2, 4, 3, 4, 2, 4,